네, 안녕하십니까. 이상민 작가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책쓰기 주제를 생각할 때 10년 정도 그 일을 한 것을 바탕으로 책쓰기 주제를 생각하는 것이 가장 좋아요. 그래서 그렇게 가는 것이 맞는데, 그랬을 때는 자기가 이 일을 왜 하는지, 그 자신을 좀 돌아봐야 돼. 10년간 그 일을 하고 있다면 좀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그래서 돌아봐야 돼요. 그러니까 뭔가 이 10년이라는 거 하는 것은 인생의 변곡점일 수 있어요. 무언가를 한 가지 일을 했는데 무언가를 한 10년간 했다. 이 변곡점일 수 있어. 세계적인 스타들을 보라고. 한 10년 안에 큰 승부를 냅니다. 그리고 10년 내외로 해서 뭐 10년 좀 넘었을 수도 있겠지. 근데 큰 업적을 내요. 그래서 이 10년이라고 하는 것은 인생의 결정적 변곡점이단 말이에요. 어떤 성과를, 큰 성과를 내는 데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이 회사에서 일을 했다. 10년 정도 하면 이제 베테랑이 돼가죠. 예, 돼갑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임원은 한 20년 차 가까이 가가지고 가는 건데, 그렇다고 한다면은 이 10년 차라고 하는 레벨, 회사 내에서 봤을 때 10년이라고 하는 것이 현재 확실한 퍼포먼스를 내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회사에서도 임원이 되고 이런 건 아니지만, 그럴 만한 가능성은 확실히 보일 때단 말이에요. 이 10년 차라는 게. 그런 가능성 자체를 확보하고 있는 때가 10년이에요. 혹은 좀 더 이런 분들은 빨리 성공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기 때문에 이 10년 차일 때는 자기의 일을 좀 많이 돌아봐야 돼. 이걸 가지고 책을 쓰는 거지. 이걸 가지고. 그리고 이 방향을 가지고 내가 인생 어떻게 드라이브 걸 건지 이런 것들을 생각을 잘 해봐야 돼. 왜냐면 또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자신을 잘 모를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경험들도 사실 10년 차에도 필요합니다. 10년 차에 여러분들의 어떤 모든 어떤 것들을 내려놓고 성공 경험, 실패 경험 다 내려놓고 백지 상태로 해가지고 배우려는 자세를 가지고 순수한 자세를 가지고 좀 경험들을 해볼 필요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위대한 사람들을 좀 만나보는 거야. 당대를 대표하는 어떤 리더들, 뭐 정치인, 혹은 경제인, 혹은 교수님, 학자, 작가 이런 사람 다 만나보는 거야. 예술가 이런 사람들. 그래갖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해보는 거지. 그럼 여러분들에게 인사이트를 많이 줄 거라고. 그 자체를 가지고 여러분들의 진로에 큰 어떤 또 힌트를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서 여러분들의 인생 자체가 사실은 잘 못 갈 수도 있는 건데 확 드라이브를 틀어가지고 잘 갈 수도 있고 이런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 10년 차일 때는 여러 가지 스스로의 어떤 사색이 필요하고, 또한 당대를 대표하는 사람들과의 만남도 필요하다. 그 안 만나주는 사람들도 많거든 사실은. 뭐 바쁘기 때문에. 입장 바꿔 생각해보라고. 여러분들의 지금 연봉이 10억인데 한 시간의 가치가 몇백만 원인데 여러분들을 다른 사람들을 시간 한두 시간 내주겠냐고. 그래서 당대를 대표하는 리더들은 큰 성공을 한 사람들 아니야. 그래서 사실은 뭐 돈은 많이 못 벌 수도 있어요. 근데 못 번다 그래도 기본적으로 억대 이상 다 번단 말이야. 억대 이상 다 벌고 10억 이상 벌 수도 있고 이런 분들이단 말이야. 이런 분들이 이제 리더분들이 많은데 이런 분들이 잘 여러분들에게 시간을 내주겠단 말이야. 그리고 뭐 돈을 안 번다 하더라도 상당히 찾아오는 사람들이 많을 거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안 만나줄 수도 있지. 만나주면 정말 감사해야 되고 사실은. 그래서 안 만나줄 수도 있지. 그러면 이제 그 사람들의 어떤 책이라든지 강의라든지 이런 것들을 한번 들어보고, 그지?
그 사람 직접 인터뷰를 했던 신문기사라든지 이런 것도 한번 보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지평을 넓혀가야 돼요. 예. 돈이 없는 사람들은 그렇게 또 해야 돼. 돈과 어떤 그런 게 없는 사람들은. 근데 사실 요즘은 얼마나 좋은 사회입니까? 책도 많지, 도서관 있지, 교보문고도 있잖아. 교보문고. 교보문고 사실 뭐 책을 좀 이렇게 뭐 사는 게 맞는데 돈이 좀 없다. 그러면은 교보문고 가가지고 좀 이렇게 책을 좀 이렇게 공짜로 좀 볼 수도 있지, 앉아가지고. 그리고 사실은 뭐 책값이 그래 비싼 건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이 한 달에 한 150만 원, 200만 원 받는 직장에서 일을 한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한 1년 정도 열심히 일을 하면은 돈을 좀 모을 것이고, 그죠? 여러분들이 알뜰하게 생활을 하면 되잖아. 그지? 알뜰하게. 그래서 돈을 좀 이렇게 모을 것이고, 1,000만 원 이상 모을 것이고, 그 돈 가지고 책을 구매한다고 했을 때, 헌책방 기준으로 했을 때 책을 한 1,000권 정도는 구매할 수 있을 것이고, 그런 거단 말이야. 그럼 1,000권 정도 읽었다. 순식간에 여러분들의 레벨은 지식인으로 올라가는 것이고, 뭐 이런 거단 말이야. 이런 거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거다. 어쨌든 그런 것이고. 그래서 10년 정도 했을 때는 좀 그 일을 좀 돌아보고 이렇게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자기도 좀 돌아보고, 그리고 향후 방향들도 좀 돌아보고, 왜냐면 이게 리더로, 이 한국 최고의 리더로 가느냐 못 가느냐의 승부처에 있는 가장 중요한 변곡점이 10년 차야. 이때에 뭔가가 나타나줘야 돼. 없다, 아무것도. 그 잘못 산 거야, 사실은. 잘못 산 거야. 10년 동안 살아왔는데 성공할 기미가 코도 안 보인다. 잘 살아온 건가, 그게? 잘 못 살아온 거지. 물론 그 사람의 인생을 뭐 열심히 뭐 안 살아왔다 이렇게 볼 수는 없겠지만은, 부정할 수는 없는 거겠지만은, 적어도 10년간 성실히 해왔다면은 뭔가가 보여야 돼. 하다못해 이 칠흑 같은 암흑 속에서 이 작은 촛불 하나의 어떤 빛이라도 보여야 되는 거지. 그래, 그게 있어야 이제 15년 차, 20년 차로 넘어가면서 이제 한국을 대표하는 리더로 올라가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 10년 차 때는 생각을 많이 해봐야 돼. 뭔가 이렇게 희망이 많이 나타난 분들은 이걸 가지고 어떻게 살려나갈지, 이걸 가지고 어떻게 한국 사회에 변화를 줄지, 그리고 이제 이런 것이 없는 분들은 반성을 하면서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에 대한 고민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이런 걸 가지고 책을 쓰고, 이런 걸 가지고 진로의 드라이브를 걸고, 그리고 다양한 힌트들을 얻어야 되거든. 왜냐면 자기 삶을 어떻게 봐야 돼? 입체적으로 봐야 돼. 자기의 지금 상태를 이거 그냥 가만 보면 안 돼. 하늘에 붕 떠가지고 헬리콥터 띄우는 거야. 붕 떠가지고 자기의 삶을 입체적으로 좀 객관적으로 좀 보라고. 그렇게 해가지고 가야 되지. 매몰돼가지고 앞만 보고 눈뜬 장님매로 이렇게 가면 안 된다 이 말이야. 인생이 경주마처럼 벽 딱 치고 앞만 보고 막 가면은 죽는다 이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돌아봐야 된다, 이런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입니다. 그래서 이 어떤 타임을 여러분들이 놓치면은 크게 후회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걸 못 살리면 이게 인생 자체가 이게 사실은 큰일 나는 거예요. 사실 어떻게 보면은. 왜냐면은 이 10년간이나 한 걸 가지고 이걸 못 살리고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간다. 이게 얼마나 위기야, 인생이. 위기야. 어? 얼마나 위기냔 말이야. 응? 다 해가지고 다 올라가지고 대한민국 리더로서 딱 등장해주고 이거 말이야. 대한민국을 리더해주고 이렇게 돼야지.
계속 뒷사람 따라가고 어떻게 될지 우왕좌왕하고 이렇게 해갖고 되겠나 이 말이야. 안 되지 당연히. 그러니까 이 10년 차일 때는 자기와의 사색, 성찰, 그리고 스승으로부터의 배움, 그리고 뭐다 이거는 걸 바탕으로 책을 쓰거나 그리고 드라이브를 걸거나 액션을 해야 돼. 액션을 뭘 액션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액션을. 그래가지고 뭐다 다음 스테이지를 준비하는 그런 자세로 나가야 된다. 이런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 자세한 이야기는 또 이상민 책쓰기 연구소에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